여기 유난히 애틋해 보이는 아버지와 딸이 있습니다.
사랑해요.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보성이 건강하고 행복해.
김율 씨가 혼자 지내고 있는 옥탑방. 유일한 가족인 아버지가 요양병원에 들어간 지 4년째입니다. 그녀에게 아버지는 늘 눈에 밟히는 존재죠.
응, 아버지. 밥 잘 드셨어요? 오늘 뭐 나왔어요?
닭국.
무슨 국?
닭국.
닭국?
응.
아빠 이제 말씀 되게 잘하신다.
많이 좋아지다.
오, 어떻게 그렇게 좋아졌어요?
넌 나를 불러라.
헉, 노래 부르셨구나.
응.
아, 우리 아빠 노력 엄청 많이 하네. 멋있다.
응.
알았어요, 아빠. 또 연락드릴게요.
응.
사랑해요.
나를 사랑해.
네.
내색하지 않으려 해도 아버지의 목소리만 들으면 여전히 마음 한편이 저려옵니다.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진 건 김율 씨 나이 불과 15살 때 일. 지금까지 아버지를 부양하면서 그녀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죠.
뭐 가스 전기 끊길 때도 있었고 급식비 낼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급식 배식 봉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밥 먹고 이렇게 해서 하루 두 끼 해결했고 방학 때는 결식아동 쿠폰 받아서 그렇게 지냈죠.
형편은 쉽게 나아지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아버지에게 정신질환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처음엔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우리 아빠가 조현병이라고? 저희 아버지가 상태가 좀 안 좋아지실 때는 이렇게 병원 옥상에서 태풍 오는데 이렇게 비 맞고 이렇게 있고 그 물 다 떨어지는 걸로 병실 들어가고 한 번은 병원에서 실종되신 적도 있었어요.
병원비와 생활비를 위해 끊임없이 일해왔건만 그 세월의 대가는 야속했습니다.
저 작년 여름에 갑상선 암 수술해가지고 수술 이후로 신지로이드라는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내가 아프면 아버지는 누가 돌보지 하는 걱정 하나가 더 쌓인 셈이죠.
아버지도 알고 계세요?
아버지한테 사실 나중에 알렸어요. 근데 아버지가 돈 있냐, 자기가 돈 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자기 통장에 130만 원 있다고. 근데 그게 아버지 전 재산이거든요. 근데 저한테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아빠 나 이미 수술 잘 마쳤고 회복도 잘했다. 그 돈 아빠 쓰셔라 그랬죠. 근데 그때 너무 감사했죠. 오늘 며칠이에요?
8월 9일 아이가.
네. 아버지랑 같이 영화관에 왔습니다.
힘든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해준 사람도 결국 아버지입니다.
그 사람 혹시 무슨 영문일까?
아무런 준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짊어졌던 돌봄의 무게,
되던 순간
원망할 것도 없이 혼자 삼키고 삭혔던 시간들을 그녀는 노래를 통해 풀어내곤 합니다.
저한테 10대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생존이고요. 20대는 결핍. 집이 적당히만 살았어도 남들 다 가는 대학 나도 갔을 것 같은데 라는 이제 그런 결핍? 그러니까 또래와 비교하면서, 그리고 고립감도 많이 느꼈죠. 아빠가 아프다고 얘기를 쉽게 못했어요. 왜냐면 제 또래 친구들은 다 부모님이 건강하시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말해봤자 이해 못하겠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 속도 터놓을 수 없고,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결핍된 시기였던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김율 씨의 일상에 최근 자그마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특별한 전시에 참여하게 된 건데요. 조금은 낯선 이곳, 사회에서 소외를 느꼈던 청년들이 모여서 만든 감정 체험 전시입니다. 벽면 한쪽을 채운 메모지들, 김율 씨의 작품인데요. 어떤 의미가 담겼을까요? 김율 씨가 파란 메모지에 솔직한 감정을 적어내면 관객들이 노란 메모지에 답변을 주는 형식입니다.
어떻게 먹고 살지? 잘 살 자신이 없다, 외롭다, 버겁다, 죽고 싶다 이런 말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항상 제 안에 있던 말들인데 이걸 이렇게 언어적으로 표현하고 그걸 사람들이 와서 나도 그래, 도망치는 것도 용기야 이런 말을 적어주고 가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정말 큰 치유의 과정인 것 같아요.
두렵고 무섭기만 했던 가족 돌봄 청년의 삶. 어쩌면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건 담담한 위로의 말 한마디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따뜻한 마음이 모이면 모일수록 가족 돌봄 청년들의 내일이 더욱 밝아지지 않을까요?